안녕하세요, 강캡입니다. 수련충, 오늘은 지금 보석이 1100개가 모였어요. 장비를 보면은 지금 5성짜리 갑옷을 차고 있죠. 오늘 드디어 뽑기를 하는 날입니다. 자, 그러면은 장비 뽑기를 일단 갑옷 빼고 하나씩 뽑도록 해볼게요.
자, 뽑아봐.
사무라이의 검 보조 뽑기, 피해 목걸이. 야, 역시나 또 이렇게 나오는군요. 하나짜리씩. 자, 구린 게 요렇게 나왔는데 장비 뽑기 10일에 한번 하면은 이제 6성짜리 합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뽑아봐.
그 전에 6성짜리가 여기서 만약에 뜬다면 매우 좋겠죠. 와우, 소비력 이제 5가 됐고요. 좋았어. 아, 과연 뭐가 나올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3, 1, 2성. 물론 뭐 좋은 건 안 나오겠죠. 좋은 건 안 나오겠죠. 야, 근데 2성, 1성짜리, 3성짜리 하나 나오는 건 좀 너무하다. 마지막까지 2성짜리가 나왔고, 보따리도 한번 풀어봐야죠. 보따리가 더 잘 나와. 2성짜리만 나와도. 2성짜리만 나와도 보따리가 더 잘 나오죠. 자, 우선은 요렇게 뽑았고요. 골드를 받아야죠. 골드 채광을 다시 시작을 하고, 와우, 합성 이제 가능하려나? 한, 둘, 세 개, 네 개. 오, 요거는 됐다. 투구는 합성 가능하고, 엠파이어의 투구 4성짜리 하나 나오겠네. 요렇게 일단은 투구는 나왔고요. 와우, 오, 3개나 나왔어요. 3개나 나왔고, 오, 갑옷도 1성짜리도 좀 나왔죠? 2개, 3개. 아, 갑옷은 좀 부족하네. 3성짜리 합성. 4성짜리가 하나가 나왔고, 하나, 둘, 셋. 안 돼! 야, 4성짜리 하나 부족하다. 아, 4성짜리 하나 더 나와야 되네.
이런. 자, 일단 합성할 수 있는 거 좀 합성하도록 하고요. 쿨타임이 아직 100초 정도 남았는데 그동안 드래곤 레이드나 한번 할까요? 드래곤 레이드. 아, 1성짜리가 없네. 그렇다면은 지옥 수련을 한번 입장을 하도록 할게요. 야오. 쇽쇽. 지옥 수련은 이제 약한 갑옷이나 투구 같은 걸 입고 가면은 한 방이기 때문에 점수가 이제는 꽤 잘 나온다. 시간 벌어주고요. 맞기 전에 쇽쇽. 야, 5초나 남았잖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시간을 좀 벌어주고 땅. 좋았어. 1초 찔러주고. 지옥 수련이 점수가 높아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뒤로 가든 앞으로 가든 보상이 랜덤이기 때문에 딱히 의미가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샷! 야, 이번에 죽겠네. 5초, 4초, 3초, 2초, 1초! 오, 아슬아슬하게 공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20초가 남았는데, 야, 이번에 거의 끝날 것 같죠? 슉! 4, 3, 2, 1, 아! 자, 과연 두 개가 있는데 두 방 때릴 수 있을 것인지. 아, 시간이 끝났군요. 14만 7,105점. 아, 랭킹이 아직 많이 이렇네. 자, 더 좋은 랭킹을 좀 받으려면 아직 한참 멀었죠. 자, 이제 보따리 상점. 자, 풀도록 합시다. 아, 갑옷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합성 가능하겠죠? 1, 2, 3, 4. 투구 합성해주고요.
갑옷! 좋아, 일단은 4개가 나오긴 했는데 2성짜리를 우선 합성을 좀 하고, 한, 둘, 셋. 아, 3성짜리 하나 더 있어야 돼. 그러면은 어떡하지? 3성짜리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소비력 6이 되려면은 10번은 일단 해야 되네요. 와우. 한 10번은 더 해야 소비력이 6이 된다.
자, 뽑아봐.
갑옷 뽑기를 3번을 해도, 갑옷 뽑기를 보석을 써서 3번을 한다고 해도 1성짜리가 나오면 망하는 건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뽑아봐.
갑옷 뽑기 3번. 오, 좋아. 2성짜리. 2성짜리 하나만 더 나오면 되죠.
뽑아봐.
2성짜리 이상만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제발! 오, 됐어, 됐어. 2성짜리가 다 나왔기 때문에, 자, 갑옷을 뽑도록 합니다. 야, 이제 드디어 6성짜리 갑옷이 나오게 됐군요. 자, 6성짜리 첫 갑옷 4개 합성. 얼음왕의 갑옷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5성짜리 4개를 드디어 모았습니다. 과연 6성 갑옷 뭐가 나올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야, 5성 갑옷 4개를 합성해서 6성 갑옷이 나오는데 과연 무엇이 나올지, 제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합성! 결과 확인. 아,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 얍! 안 돼! <laughs> 대천사의 갑옷. 사망시 생명력 30% 회복한 후 부활. 야, 아, 대천사 세트가 이렇게 나와버렸구만. 육성 투구, 육성 갑옷, 육성 무기, 요렇게 3개. 그리고 육성 귀걸이가 있는데 방어력 15%라서 일단은 5성을 끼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요렇게 끼고 일단 무술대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오, 여기 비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비벼봅시다. 자, 운빨이죠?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자, 약간 우세합니다. 지금 약간 우세해요. 어허. 자, 뭔가 심상치가 않아요. 야오. 힐이 들어가 버렸네. 어허. 좋아, 좋아. 꽝꽝꽝 쳐주고. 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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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 어우씨. 아주 약간 지금 우세해졌죠? 안 돼! 자, 힐 한번 써줘, heal, heal. Heal! Wow. 아, 얘는 힐 되게 잘 쓴다. 어씨. 제발. 육성 갑옷을 차고, 육성 갑옷을 차고 처음 또, 수련장 들어와가지고 무술대회 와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는데! 지면 안 되죠. 한번. 얘도 아직 한번 살아나죠? 아직 살아날 거 하나 더 남은 것 같은데. 안 돼! 아, 졌습니다. 순수 무술대회. 그래. 순수 무술대회 가서 한번 이겨보도록 합시다. 칼이 드래곤 슬레이어나 아니면은 데스나이트 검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칼이 너무 구려. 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요 정도는 이길 수 있다. 야, 순수 무술대회이기 때문에 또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좋았어. 지금 거의 한 피통이 2배 정도로 우세하다. 좋아, 좋아. 한번 이겨버렸고. 탁탁탁 탁탁탁. 이겨라, 이겨라. 좋았어. 이제 마지막 한번. 어우, 이겼어요. Good.
잠깐만. 그러면은 6성짜리를 분해를 하면은 5성짜리 2개가 나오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6성짜리 분해를 해서, 오! 마왕의 반지가 하나 더 나왔어요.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마왕의 반지 공격력 45%인데 45%짜리가 지금 2개가 나왔죠. 요거를 일단 먼저 한번 장착을 해보고, 허수아비 수련에서 지금 6-7에 막혀 있거든요. 야, 안 죽었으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다. 그쵸? 좋아, 좋아, 좋아. 쭉쭉쭉. 피를 쫙쫙 빼주고. 오케이. 힐. 가서 폭딜, 폭딜. 컴온. 좋아. 어우, 피 많이 달아요. 피 많이 달아. 15, 14, 13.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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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안 돼! 4, 3, 2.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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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좋았어. 10초 남았는데, 야우! 역시, 이 공격력 버프가, 야, 버프가 승패를 좌우를 짓게 되네요. 좋았어. 자, 일단은 넘겼으니까 6-8을 넘겨버리도록 합시다. 와, 피통이 650만이야. 와우, 너무 센데? 와, 피 딸는 거 봐. 아우, 어허. 5, 4초, 3, 2, 1. 오, 힐 한번 써주고. <laughs> 공격 한번 해주고. 오, 좋아. 2, 1, 제발! 3, 2초, 1초만 버텨줘! 오, 좋았어. 와우. 한 방 남기고 넘겼어요. 야, 어! 와, 너무하네. 야, 얘 다시 살아났어. 아, 넘긴 줄 알았더니. 이제 무기가 데스나이트 검이나 드래곤 슬레이어의 검이 아니면은 넘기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장비 요거 그냥 갈아버리도록 할게요. 합성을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야, 아까 갈았던 거 분해했던 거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씨. 과연!
불사신의 목걸이. 일단 다른 게 나오긴 했는데, 아, 생명력 20%. 일단 이거라도 장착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죠? 와, 지금 랭킹이, 종합 랭킹이 1, 2, 3위는 거의 바뀌지가 않아요. 야, 레벨부터가 지금 4위랑 거의 넘사벽이죠. 와우, 장난 아니네. 순위권에는 전부 다 레벨이 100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다 100 이상이네. 50위권 안에는 전부 레벨이 100 이상. 아하. 오, 무술대회에 71레벨인데 지금 52가 있어요. 오, 운빨이 지리나 보다. 장비 합성이, 와, 1위가 넘사벽이다. 5009개. 야, 1위가 넘사벽이네. 5009개. 야, 씨. 5009개면은 이분 현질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 버프를 모았는데, 자, 강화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승급 해보도록 할게요. 황금색 등급으로 승급 시 버프 마스터. 버프를 마스터를 하면은, 오, 방어력이 20%가 증가가 됐어요. 예, 공격력이 20% 증가했으면 좋았을 텐데. 자, 버프까지 황금색으로 마스터를 했는데, 오, 환생이 있어요. 환생은 뭐지? 돈을 좀 모아가지고 환생을 한번 이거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환생은 뭘까요? 환생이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수련충, 오늘 수련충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